일 차 부등식에서도 당연히 활용 얘기는 거속시가 등장을 합니다. 거리, 속력, 시간이라는 말이 쫙 보이는 순간 바로 거리, 속력, 시간을 알려주는 거속시맨을 불러와서 언젠가 네가 필요할 거야 적어놓고 시작을 하고 거리, 속력, 시간에 대해서 표를 한번 채워볼 건데, 중요한 거는 이 문제가 어디에도 나는 일 차 부등식 문제야 라고 대놓고 써있지가 않아요. 우리는 제목에서 처음에 봤지만 만약에 시험에서 이 문제를 딱 만났다 그러면 연립 방정식 문제인지 아니면 부등식 문제인지 체크하기가 힘듭니다. 어디서 체크를 하면 되냐 하면 문제를 잘 읽었을 때 이런 거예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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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세 시간 만에 도착했어. 딱 정확한 값으로 주어져 있으면 방정식으로 풀어야 돼요. 그리고 세 시간 이내에, 세 시간을 넘지 않게 세 시간 이상으로 이렇게 크고 작음으로 나타나는 용어가 하나라도 들어있으면 부등식으로 풀어야 된다. 이것을 가장 기본적인 수학의 답으로 알아둬야 됩니다. 왜 이게 중요하냐 하면 방정식에서는 우리가 x, y 문자 두 개를 사용해서 엄청 재밌게 계산을 했어요. 그런데 부등식에서는 x, y를 쓸 수가 없어요. 누구? x가 아니라 y를 쓸 수가 없습니다. x만 갖고 무슨 얘기를 쫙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문제를 쭉 훑어보고 요런 말이 없고 딱 세 시간 만에 라는 말이 있으면 그냥 x, y로 놓고 풀고, 어? 부등식이네? 라는 말이 있으면 어, 나 x만 가지고 풀어야겠다. 이렇게 본인의 노선을 확실히 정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x만 가지고 풀어야 되는 거 결정됐네요. 한번 읽어봅시다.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가는데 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대요. 총 십오 킬로미터 떨어져 있대요. 그런데 처음에는 시속 사 킬로미터로 시속 사 킬로미터로 걸어갔어요. 그러다가 늦을 것 같아가지고 시속 팔 킬로미터로 뛰어갔네요. 항상 이렇게 중간에 무슨 일이 생기죠. 거속시 문제는. 그랬을 때 총 딱 세 시간이 아니라 세 시간 이내에 도착을 딱 해야 된다는 시간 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그랬을 때 물어보는 건 뭐예요? 몇 킬로미터 이상을 뛰어가야 하네요. 그러면 뛰어가는 거리를 x라고 놓으면 되겠죠? 그럼 이제 얘가 문제예요. y라고 놓을 수 없어요. 부등식이에요. 누굴 이용해서? 전체가 십오래. 그런데 얘가 x래. 그럼 얘는 십오 마이너스 x겠구나. 이렇게 사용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더 이상 쓸모가 없어졌어요. 이미 사용했기 때문에. 자, 이제 시간을 한번 채워볼까요? 어, 시간을 채우려니까 아무런 정보가 없습니다. 도움이 필요해요. 거속시맨을 만나봅시다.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걸어간 시간은 걸어간 속력분의 걸어간 거리. 그래서 조금 뚫어놓고 쓸까요? 시간, 속력분의 거리 이렇게 쓰면 되고, 얘도 시간 어떻게 돼요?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속력분의 거리 팔분의 x 이렇게 쓰면 됩니다. 얘네는 단위가 다 뭐예요? 시속에서 가지고 왔죠? 시간, 얘도 시간, 둘이 더해서 세 시간 이내 라는 식을 여기에서 세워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시간 이내라는 말 부등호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자, 한번 여기다 식 제대로 써볼까요? 걸어간 시간은 이만큼이야. 뛰어간 시간은 이만큼이야. 세 시간 이내. 그럼 세 시간보다 일단 작아야 돼요. 그러면 같아도 될까요? 이내라는 말은 세 시간 안에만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이내는 같아야 될까요? 딱 이렇게 써야 될까요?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 세 시간 이내면 세 시간을 넘지 않으면 되는 거죠. 딱 세 시간이어도 괜찮죠? 안에 딱 들어가면 되는 거라서 세 시간 이내는 이렇게 적어줘야 되는 거. 요거를 조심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저 계산을 해볼게요. 분모가 어떻게 돼요? 사하고 팔이에요. 사하고 팔을 다 없앨 수 있는 거는 팔이면 해결이 되겠네요. 다 팔을 곱해놓고 시작을 해보면 여기다 팔 곱하면 이가 남죠? 그럼 그 이를 얘한테만 곱하나요? 숨어있는 괄호를 볼 수 있어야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팔 곱하면 요렇게 식이 바뀌고요. 여기는 팔 곱하면 그냥 x고요. 여기는 팔 곱하면 이십사다. 요렇게 해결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넘겨보면 삼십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x가 이십사보다 작거나 같아야 한다. 여기에서 뭐 있어요? 마이너스 x 그리고 마이너스 육이라고 바로 할 수 있죠? 여기서 조심. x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었어요. 사실은 마이너스 일로 나눠준 거죠. 음수로 나눴으면 부등호의 부호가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요렇게 나와야 된다는 걸 주의해야 돼요. 마지막에 뿅 바뀌어야 되는 것까지. 그러면 답은 뭐라고 써야 돼요? x가 뭐였어요? 뛰어간 거리였어요. 몇, 몇 킬로미터 이상을, 육 킬로미터 이상을 뛰어가야 합니다. 라고 육 킬로미터 이상을 뛰어가야 합니다. 라고 답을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거속시 문제는 항상 표를 그리면 해결할 수 있고요. 주로 보통의 경우에는 시간으로 마지막에 식을 세우면 오히려 거리 x를 구해낼 수 있다는 이 과정을 수학의 답으로 기억해 두세요.